안녕하세요. 네, 마케팅 모먼트에서 마케터 겸 영업 총괄을 맡고 있는 동재원입니다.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저 오늘 마케팅 모먼트에 다시 한번 놀러 왔고요. 오늘 조금 GFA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우선 저는 생활용품 쪽부터 뷰티, 식품, 패션 다양하게 진행을 해봤고 굉장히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생각 외로 너무 재고가 없을 정도다. 네, 그래서 실제로 재고 이슈도 많이 겪어봤고, 네.
그러니까 너무 잘 돼서 품절을 시켰다. 와.
<laughs> 하루에 2천만 원, 3천만 원 정도 소진시키면서 이제 효율도 원하시는 만큼, 네, 만들어 드리고.
GFA를 한 번쯤 생각하신다면 약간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성과도 좀 잘 나오나요?
네. <laughs> 네. GFA가 특성상 입찰 경쟁이 기반으로 이제 운영이 되다 보니까는 시즌마다 이제 되게 많은 광고주들이 더 유입되는 때랑 또 그렇지 않은 비시즌이랑 이제 조금 효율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매체들보다 CPC가 굉장히 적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그러면 다른 매체들이라고 하면 뭐 페이스북, 구글 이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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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거보다는 어쨌든 GFA가 조금 더 성과가 좋다, CPC가 낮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추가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페이스북이나 구글보다도 훨씬 볼륨 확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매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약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요. 볼륨 확장 속도? 약간 그런 게.
가령 라이브 날 30만 원으로 한 ROAS 100% 정도 나왔어요.
네.
두 번째 날 30만 원으로 한 180% 나온 소재를 찾았어요.
네. 네.
그럼 그 다음 날부터 바로 500만 원, 1000만 원, 2000만 원 요렇게.
네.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다가 뭔가 좀 터지는 소재를 발견하면 그거를 바로 확장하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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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페이스북이나 구글은 머신러닝을 또 고려해야 되고, 네, 네, 그런 게 있는데, 네.
맞아. 오래 걸리고. 이해했어요. GFA 그러면 뭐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뭐 조금은 잘 먹힌다 뭐 이런 게 있는 건가요, 뭔가?
네. 조금 고관여 제품이라던가 가격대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던가 아니면은 시장이 굉장히 좁다던가 그런 쪽은 조금 이제 아무래도 검색 광고나 그쪽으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쪽은 소비자층이 좀 넓게 형성되어 있는 제품.
네.
네.
뭐 예를 들면 생활용품 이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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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조금 그래도 GFA에 좀 진입하기 되게 좋은 거고, 뭐 신생 브랜드나 뭐 이런 것도 GFA가 좀 접근하기 되게 좋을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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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다른 매체들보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GFA로 먼저 테스트를 해보는 경우가 많은데, 우선 반응이 굉장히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 어떤 소구점에서 어떤 이미지에서 반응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런 걸 좀 확인을 하기가 빠르기도 하고, 네, 사실 5만 원, 10만 원 선에서도 광고를 테스트 하시는 광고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작은 뭔가 예산으로도 빠르게 테스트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GFA가 막 새롭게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잘 맞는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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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러면 사실 뭐 GFA가 사실은 뭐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하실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했는데 뭐 바로 성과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럼요.
사실 뭐 그런 경우가 거의 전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약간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제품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다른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런 기능들을 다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사실 뭐 광채든 진정이든 이런 제품으로 저희한테 이제 맡겨주신, 네, 클라이언트들이 맡겨주셨더라도 저희는 그 제품을 통해서 광채, 뭐 주름, 기미, 뭐 등등 여러 가지 소구점을 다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처음에는 이제 뭐 만약에 진정으로 테스트를 하면서 효율이 너무 안 나왔던 제품이더라도 기미에서 만약에 클릭률이 조금 굉장히 좋았어요. 두드러졌다면 이제 광고주 측에다가 기미 쪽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으니까 임상 테스트 이쪽으로 조금 더 보완해 주시고 상세 페이지 내용도 조금 더 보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요청을 드리면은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이 광고 소재에서 어쨌든 반응을 찾은 부분이니까는 상세 페이지에도 반영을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해주시면은 저희는 이제 더 반응이 있었던 광고 소재로 돌리니까 클릭률 더 높아지고, 네네, 그럼요.
네. 성과 실제로 개선되나요?
클릭률이 더 높아지고 전환율도 오히려 그 광고 소재에서도 기미를 얘기하고 있고 상세 페이지에서도 기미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더 효율적이게 유입하고 효율적이게 전환율도 높일 수 있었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클라이언트가 A를, 우리 제품은 A가 A, 뭐 특성이 A입니다로 가져왔는데 이게 A만 막 설명하는 게 아니라 막 A, B, C, D, E 다 테스트를 해보면서 거기서 진짜 반응을 끌어내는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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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같은 프라이팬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뭐 코팅이 있을 수 있고 뭐 수납이 정말 간편한 제품일 수 있고 유해 성분이 없는 제품일 수도 있고 각각 테스트를 해서 다시 내부 콘텐츠를 보완해가는 방법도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되게 좋다.
네.
그러니까 뭐 만약에 뭐 직접 세팅을 하실 때도 그냥 우리 제품이 우리 특장점이 뭐 세 가지라면 세 가지만 설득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막 10가지까지 다 해본 다음에 역으로 또 이제 뭐 시장 반응을 발견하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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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그런 테스트를 계속 하시는 거죠. 어쨌든 마케팅 모먼트에서는.
네, 네, 네.
진행할 때 뭐 요런 것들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 뭐 요런 뭐 혹시 뭐 주의점이라든지 아니면 유의할 사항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GFA의 위험한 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GFA가 아무래도 이제 입찰로 이제 광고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잠깐 눈 뜨면 돈이 이렇게 조금 과금이 되어 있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네, 입찰 그냥 상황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또 오전에 다르고 오후에 다르고 하다 보니까 오전에는 분명히 뭐 이렇게 크게 소진되지 않았던 광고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오후에 갑자기 크게 소진되거나 이런 이슈들이 가끔 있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조금 실시간으로 컨트롤 해야 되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모니터링을 좀 계속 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설명 되게 잘 해주셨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GFA를 한번 해봐야겠다, 혹은 뭐 하고 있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분들한테 좀 뭔가 이렇게 하면 좀 좋다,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시고 뭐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처음에는 뭐 광고 콘텐츠를 통해서 소구도 당연히 뭐 테스트를 하라, 뭐 타겟도 테스트를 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너무 또 소극적이면은 또 어려울 수 있는 매체라서 어느 정도 일예산을 정해놓고 그 일예산 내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은 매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냥 다양한 테스트 빨리 하는 게 거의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뭐 저희한테 맡겨주시면은 뭐 효율을 이만큼 낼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저희는 광고주분들의 사이트 이런 컨디션 전체적으로 체크를 하고 어떤 점이 문제인지 어떤 점을 개선을 해야 더 구매 전환율이 올라가고 뭐 사실 뭐 광고주분들의 가장 가려운 점을 긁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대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영상 보고 좀 뭔가 문의하시거나 이런 거 있으면 제가 이 더보기란이나 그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